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2026년부터 우리나라 연금 제도가 크게 바뀝니다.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많아요. 정부가 발표한 2026년 경제성장 전략에 따르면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 주택연금이 달라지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2026년 6월부터 달라지는 이 연금제도 모르면 정말 손해예요. 이 영상에서는 누가 언제부터 얼마나 달라지는지 딱 7분 안에 정리해 드릴게요. 그런데 왜 갑자기 연금제도를 바꾸는 걸까요? 사실 지금까지는 문제가 좀 있었어요. 첫 번째로 일하는 노인분들의 연금을 깎아줬어요. 내가 낸 돈인데 일한다는 이유로 덜 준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일 안 하고 연금만 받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요. 두 번째 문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부부인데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20%씩 깎아줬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혼하는 위장, 이혼까지 생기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죠. 세 번째 문제, 퇴직연금을 안 만드는 회사들이 많았어요. 특히 작은 회사일수록요. 그래서 퇴직금을 못 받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네 번째 문제, 집을 담보로 연금 받는 주택연금이 있는데 조건이 너무 까다롭고 받는 돈도 적었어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나선 겁니다. 자, 첫 번째 개편, 국민연금 재직자 감액이 사라져요. 쉽게 설명하면요. 연금 받을 나이가 됐는데 아직 일을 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너 일해서 돈 버니까 연금 좀 깎아줄게 했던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나요? 시행 시기는 2026년 6월부터이며 핵심 내용은 월급이 509만 원까지는 연금을 한 푼도 안 깎아요. 이전에는 월급 309만 원 넘으면 깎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1에서 2 구간에 해당하는 분들은 매달 최대 15만 원씩 손해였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김할아버지가 연금으로 월 60만 원 받고 편의점 알바로 월 400만 원 벌어요. 예전에는 연금을 깎아서 45만 원만 줬는데 이제는 60만 원 다 줘요. 플러스 월급 80만 원도 안 버는 정말 어려운 분들한테는 보험료도 지원해준대요. 두 번째, 기초연금 부부 감액이 줄어들어요. 기초연금이 뭐냐면요. 나이 들어서 소득이 적은 어르신들께 나라에서 주는 용돈이에요. 2026년 기준으로 혼자 사는 분은 한 달에 약 33만 원 정도 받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할아버지, 할머니 둘 다 받으면 각각 20%씩 깎였어요.
33만 원에 20%니까 약 6만 6천 원씩 두 분 합치면 13만 원 넘게 손해본 거죠. 어떻게 바뀌나요? 2027년 상반기부터 이 20% 감액을 단계적으로 줄여요. 예를 들어 2027년에는 15%로 줄이고 2030년에는 10%로 줄이는 식이에요. 구체적인 숫자는 2026년에 발표해요. 왜 이렇게 하나요? 혼자 사는 할머니는 33만 원 다 받는데 부부는 깎이니까 형평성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일부러 이혼하는 분들도 계셨대요. 이제 그럴 필요 없어져요. 세 번째, 퇴직연금 의무화. 퇴직연금이 뭐냐면요. 회사를 그만둘 때 받는 퇴직금을 미리미리 금융기관에 쌓아두는 거예요. 회사가 망해도 내 돈은 안전하죠. 지금까지 문제는요. 작은 회사들은 퇴직연금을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회사가 망하면 퇴직금을 날리는 사람들이 많았죠. 어떻게 바뀌나요? 모든 회사가 단계적으로 의무적으로 만들어야 해요. 큰 회사부터 시작해서 작은 회사까지 안 만들면 행정처분도 검토 중이에요. 관리도 강화하게 됩니다. 퇴직연금을 만들어도 돈을 제대로 안 넣는 회사는 감독해요. 선택권 확대는 기금형 퇴직연금이라는 새로운 방식도 생겨요. 왜 제2의 월급이라고 부르냐면요. 나중에 연금으로 매달 꾸준히 받을 수 있어서 그래요. 일시금으로 한꺼번에 받으면 금방 써버리잖아요. 구체적인 시행 일정은 조금 더 기다려야 해요. 네 번째, 주택연금이 더 좋아져요. 주택연금이 뭐냐면요. 집은 있는데 돈은 없는 어르신들을 위한 제도예요. 집을 담보로 맡기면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집에 계속 살면서요. 어떻게 좋아지나요? 2026년 1분기 중에 계산 방식을 바꿔서 연금을 더 많이 줘요. 집값이 2억 5천만 원 안 되는 저렴한 집을 가진 분들한테는 추가 지급까지 해요. 그리고 이제 병원에 입원해도 괜찮아요. 예전엔 집에 실제로 살아야 한다는 조건이 엄격했거든요. 이제는 입원하거나 요양원 가도 예외로 인정해줘요. 예를 들면요. 2억 원짜리 집을 가진 박할머니는 이전보다 매달 5부터 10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병원에 오래 입원해도 연금이 안 끊겨요. 자, 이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가지를 타임라인으로 만들어 봤어요. 국민연금, 일하는 연금 수급자, 2026년 6월부터 월소득 509만 원까지 감액 없음, 기초연금, 노인 부부, 2027년 상반기부터 20% 부부 감액을 단계적으로 줄임, 퇴직연금, 전체 사업장, 추후 발표 예정, 도입 의무와 감독 강화, 기금형 활성화, 주택연금, 주택 보유자, 2026년 1분기 계산 방법 개선, 2억 5천만 원 미만 추가 지급, 실거주 예외 확대.
누가, 언제, 뭐가, 누가, 언제, 뭐가, 누가, 언제, 뭐가, 누가, 언제, 뭐가,
이 중에 일부 일정은 정부 사정에 따라 바뀔 수도 있으니 계속 체크해야 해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할 것들을 정리했어요. 일하면서 연금 받는 분들, 올해 6월 급여부터 수령액이 달라져요. 월소득 509만 원 이하라면 감액 없어요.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세요. 노인 부부 가구 2027년 부부 감액 축소안 나오는 거 체크하세요. 선정 기준도 바뀌니까 자격 다시 확인하세요. 사업주나 회사 인사팀 퇴직연금 도입했는지 확인. 적립률 제대로 채우고 있는지 점검 운용 구조 미리 준비하세요. 고령주택 보유자 2026년 1분기에 주택연금 상담 받아보세요. 조건이 완화되니까 이전에 안 됐던 분도 다시 확인. 마지막으로 이 연금 개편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는 정보 계속 가져올게요.